안녕하십니까? 보이스피싱 사기 없는 밝은 세상을 만드는 유튜브 보이스피싱 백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삼 일 SBS에서 방영된 내용입니다. 이천십구 년까지 중국 보이스피싱 범죄 조직에서 조직원으로 일했던 내부자의 고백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기 조직의 몸통까지 모두 잡아들이기는 어렵다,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중국에 본거지를 두고 꼬리가 잡히면 즉시 그 꼬리를, 꼬리를 끊어내고 숨기 때문이지요. 중국 충칭에 본거지를 둔 보이스피싱 사무실입니다. 책상 위에 휴대전화와 문서가 많이 놓여 있습니다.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국내 휴대전화 번호가 빼곡하게 적혀 있고 피해자를 속이기 위한 전화통화 대본도 있습니다. 한 조직의 사무실별로 각 이십 명씩 돈 운반자까지 해서 최소한 적어도 오십 명은 되는 거예요. 해커가 전화번호와 개인정보 등을 빼내면 가짜 검사와 수사관 등으로 나누어서 번갈아 미끼를 속이고 압박합니다. 사무실도 나누고 책상도 별도로 있고 최근에는 가짜 검사실도 만들어 일부러 영상통화까지 하면서 우리 피해자들을 안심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일 차 전화가 수사관이고 이 차 전화는 검사 역을 하는데요. 미끼가 일 차에 걸리면 이 차는 더욱 치밀해지고 대담해집니다. 단속을 피하기 위한 수법은 아주 치밀하죠. 중국 조직원의 전화는 한국 조직원의 통신 중계 장비로 연결됩니다. 중계 장비에 국내 대포폰 유심이 꽂혀 있기 때문에 공일공으로 시작하는 번호가 표시되는 것입니다. 중계 장비를 담당하는 한국 조직원은 추적을 피하기 위해 끊임없이 기지국을 옮겨 다니는 거예요. 그 기계장치를 중국에서 만들어 한국으로 보내는 거죠. 국내 조직원들이 붙잡히면 다시 즉시 연결을 차단합니다. 중국에서 일을 하다가 전화가 안 되잖아요. 한국에서 잡혔다는 뜻이에요. 그럼 중국에서 애들은 다 퇴근을 하게 됩니다. 운반책, 송금책, 인출책 등 한국 조직원은 사기 방조죄로 계좌를 빌려준 사람은 전자금융거래법 위반죄 등으로 벌을 받거나 두 가지를 함께 벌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 경찰이 중국 공안에 수사 공조를 요청해도 소용없다고 합니다. 중국 공안 같은 경우는 자기들끼리 연결돼 있어서 전화 한 통화하고 돈 주면 그걸로 끝이라고 하지요. 관련 댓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검찰, 경찰 뭐하냐. 경찰서 방문까지 했는데도 자기 팀 아니고 자기들은 바쁘고 보이스피싱보다 더 나쁜 놈들이라고 피케이에이치 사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법이 약하니 근절될 리가 없음. 단순 가담 정도가 무기 정도, 무기징역 정도 때리면 감히 할 엄두 못내 자연스레 없어질 것임 라고 에이치아이에스에이께서 말씀하셨고, 보이스피싱 없애려면 중국에 핵을 날리는 게 답인 듯 티에이에이치께서 말씀하세요. 이케이에프오께서는 처벌이 약해서 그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이스피싱에 주의하라고 수없이 말씀드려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하고 상관없는 일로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유튜브에서 방송하는 내용은 모두 이미 내가 아는 것이고 나는 절대로 보이스피싱에 걸리지 않을 것이다. 바보 같은 사람만 보이스피싱에 걸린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사기 조직은 사기 타겟으로 정한 사람, 바로 그 사람에게 안성맞춤으로 눈높이를 맞춰서 사기를 치기 때문에 사기당하는 사람은 그 순간 도깨비에 홀린 것 같다고 합니다. 보이스피싱에 절대 걸리면 안 됩니다. 내 가정이 파탄되고 심지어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이지요. 사기당한 후에는 검찰도 경찰도 법원도 금융감독원도 결코 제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지 않습니다. 따라서 피해 회복이 매우 어렵습니다. 우후죽순처럼 확산하는 보이스피싱 조직을 잡는 건 매우 어려운 만큼 의심 가는 전화에는 아예 응하지 않는 게 최선의 방책입니다. 코로나십구 감염되지 않도록 건강 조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